아니지만 시인성 위주로 만든 차량입니다.
먼저 제가 여기 지원을 보고
앞에 운전했을 때 시야 확보가 얼마나
테스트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요거는 자외선 400나노의 자외선 랜턴이고요. 요거는 자외선 수치 이상으로 볼 수 있는 자외선 테스트 장비예요. 지금 현재 지금 유리가 자외선이 차단이 되는지 안 되는지와 나중에 시공 후 자외선 차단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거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. 현재 지금 자외선 랜턴을 켜고 유리를 통과시켜서 측정기를 갖다 대게 되면 수치가 보시면 지금 투과가 되고 있는 양이 한 지금 거의 뭐 완전히 다 뚫리고 있는 상태죠. 500 수치가 600 정도까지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엄청나게 이제 자외선이 걸러지지는 못하고 뚫리고 있는 상태를 표시하고 있는 거죠. 나중에 여기를 GSUV 필름으로 시공을 한 다음 수치가 어떻게 바뀌는지 이따가 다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자, 지금 요 필름은 현재 이 차량에 시공할 필름이고요. 요 제품은 GSUV EV9 제품입니다. 요걸로 이제 투과를 시켜서 자외선이 차단이 되는지 안 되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랜턴을 비추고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똑같이 기계를 갖다 대서 보시면 수치가 전혀 변화가 없습니다. 요거는 자외선을 100% 지금 현재 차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옆으로 제가 살짝만 옮겨 보겠습니다. 필름이 없는 쪽으로 옮기게 되면 이렇게 보시면 수치가 아까와 동일하게 그 600 정도의 수치에 가까운 수치가 나오죠. 그러니까 이거는 뚫리고 있는 상태와 차단이 되고 있는 상태를 눈으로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
네.